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좋은 휴말, 휴, 휴, 휴말입니다. 주, 주말 휴말, 휴일. 네, 네, 헷갈렸어요. 제가 오늘 원래 밤, 밤에 술 먹방을 하는데 지금 열두 시가 좀 전이네요. 친구랑 또 등산을 가기로 해가지고 늦게 올 것 같아가지고 미리 찍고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낮에 술은 안 먹어요. 네, 오늘의 그 멤버십 방송, 어, 우리 술친구 회원들 위한 주말 특별 방송이죠. 어, 프랙탈과 데자뷰, 대공황의 기로, 삼십육 개월 이동평균선 해가지고 엄청난 양의 많은 한 시간짜리에서 한 시간짜리를, 야, 그래서 간단하게 멤버십도 소개할 겸 오늘 어떤 내용 했는지, 뭐가 중요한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모든 자료는 오늘 양 차트가 많아가지고 네이버 카페에다가 다섯 개로 나눠서 올려놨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그리고 아, 브로마이드 이제 삼 차 신청을 이제 아마 조만간에 곧 공지할 겁니다. 이번에는 어, 두 세트씩 드려요. 어, 지금까지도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부 제가 두 세트 이상은 보내드렸어요. 원래 한 세트씩인데, 예, 네 장을 보내드렸는데 여덟 장을 보내드렸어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작년에 만, 아, 그, 남은 거 있죠. 일 년치 데이터가 좀 업데이트가 안 된 거, 반으로 접는 거, 그게 더 비싸요 실제로는. 그래갖고, 어, 네 장 대신, 어, 곱창을 보내드렸습니다. 여덟 장을 보내드렸어요. 그 다음에 회원들마다 어떻게 브로마이드와 판넬 비용이니까, 어, 해당되시는 분들, 어, 신청하시면 되고요. 음, 엑셀 다운받아서 주소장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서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어, 회원들마다 이렇게 혜택을 제가 이렇게 별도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 네이버 카페 가면 이렇게 브로마이드 신청 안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알지, 아니, 엑셀 다운, 파일 다운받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내용은 어떤 건지 쭉 설명을 좀 드려놓은 게 있으니까, 이게 작년에 올려놨던 거에다가 제가 조금 더 추가로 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들, 이게 시-, 어, 이, 어, 십오 년 전에, 십팔 년 전이구나. 어, 우리 회장님실에 이렇게 걸려있던 그런 차트들, 또 언론사나 이런 증권사나 은행들에 많이 팔아먹은 차트들이거든요. 어, 제가 뭐 강연회 때도 많이 써먹었던 거고, 판넬도 제가 꼬꼬핀까지, 꼬꼬핀도 이렇게 드려요. 벽에다 붙이는 거. 하고 지금 거실이랑 베란다가, 어, 완전히 난장판 오 분 전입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어, 네, 난장판입니다 지금. 네, 이렇게, 예, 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사모 사이트에 가시면, 이렇게 사이트에 가시면 이렇게, 어, 아파트 연구하는 그 사이트고, 이건 아사모 회원들 들어갈 수 있는 사이트예요. 여기 엄청나게 많은 게 있고, 어, 매일매일 이 요 거래, 거래되는 것도 이렇게 제가, 어, 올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브이아이피 가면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 들어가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 수천 장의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어, 이거는 시간이 어저께 여덟, 어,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 사십삼 초에 저희 와이프가 올린 거예요. 왜냐면 저는 리얼 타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거를 링크를 걸어 놓으면 걔네들가 막아놨어요. 스탁차트닷컴에서. 그래서 할 수 없이 통째로 그래프를 다 다운을 받아가지고 제 개인 서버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삼천 장이 넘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걸 매일 아침마다 저희 와이프가 해드리니까, 네, 우리 와이프 커피 한 잔 천오백 원만 보내주세요. 어, 자, 여기 왼쪽에 파동, 어, 웨이브 파동, 트렌드, 추세, 데자뷰, 프랙탈, 삼십육 개월, 그 다음에 삼선전환도 이렇게 볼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는데 차트가 이렇게 많은 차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을 한 차트고요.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어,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다 지금 현재의 파동이 어느 정도 위치인가 이런 거 다 돼 있고요. 우리 코스피도 있고요. 여기에 브로마이드가 있네요. 이게 이게, 이게 브로마이드입니다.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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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브로마이드고요. 이건 미국, 어, 다우, 다우 얼마나 큰지 알겠죠? 이거 숫자까지 다 나와 있어요. 이 대공황 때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우리 코스피도, 어, 우리, 우리 코스피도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일제시대 때부터, 어, 어, 그런 차트가 있어요. 자, 그다 그리고, 어, 추세를 분석하거든요. 추세, 추세 분석해서 이거, 이거 예를 들어서, 어, 요, 요런 거죠. 요런 거. 아까 대공황에도 여기 있는 것처럼 여기, 여기, 예, 브로마이드에도 있어요. 여기, 여기 확대, 확대해 보시면, 어, 인터넷이라 좀 늦어요. 여기 보시면 대공황 때를 피원으로 놓고 초록색 선을 보세요. 쭉 올라가죠? 올라가죠? 이천 년 닷컴 버블이 닿죠? 근데 지금에서 백이십 년 만에 닿는데 이거를 좀 확, 연구한 게 이거예요. 좀 확대한 게 지금은 곡선으로 된다. 아까는 직선이었죠? 그거는 로그 차트라서 그래요. 이거를 확대한 게 요러, 요게 요렇게 돼가지고 좀 우리가 분석하는 게 있고요. 분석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요런 차트 나스닥도 있네. 나스닥도 있고요. 그다음에 데자뷰는 대공황이랑 비교해가지고 지금 어떤 국면인가. 아, 저는 대, 지금 대공황 진행 중이라고 보는데 반등을 오랫동안 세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차트랑 그다음에 제일 지금의 맥점은 삼십육 개월 이평선이에요. 어, 여기, 여기 삼십육 개월 대공황 때, 예를 들어서 대공황 때 니케이 팔십구 년, 그다음에 이천 년 닷컴 버블, 그다음에 지금의 나스닥, 요걸 갖다가 좀 연구를 한 게 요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삼선전환도로 봤을 때 과거의 프랙탈 이론으로 정말 너무너무 똑같다는 거, 어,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는 거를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궁금하시면 오백 원이 아니고, 어, 멤버십에 특히 토요일 주말 먹방은, 술 먹방은 술친구 회원 이상이니까 커피 회원은 평일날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술친구 회원분들은 지금 방금 전에 보-, 보여드렸던 요 알지비 있죠? 이걸 지금 올렸던 차트를 다 알지비로 꺼서 네이버 카페에다 올립니다. 그리고 피씨에 다운받아가지고 확대 축소해가면서 포케이 화면이니까 자유롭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조만간에 브로마이드 공지는 별도로 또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삼십육 개월 이평선입니다. 어, 미, 미국이 어저께 빠지긴 빠졌는데 어정쩡하게 다우는 조금 반등했죠. 그리고 월요일날 휴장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빠지려고 해도 아마 들어올리고 아마 그 조작질을 좀 할 것 같은데, 어쨌든 큰 추세는 저는 대세 하락이라고 보고 있고, 어, 삼천삼백에서 어, 그 이 년 전 오월 달에 곱버스 들어간 거 지금까지 들고 있고 달러도 들고 있고요. 어, 저는 이 파동의 끝, 끝, 끄트머리, 저는 구백 포인트 깬다고 삼백, 삼천삼백에서 계산된 게 구백, 구백 포인트 깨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천이백 포인트 빠졌다가 반등하는 거 중간에 얼마든지 반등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 저는 파동의 끝이 안 왔다고 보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가는 거니까, 왜 엘리엇은 그 백 퍼센트 넘었을 때 안 주고 이제 오십 퍼센트도 안 되잖아, 불쌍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저는 파동의 시발점에, 이런 시발점에 그 숏을 들어갔기 때문에 파동의 마지막에 클리어를 하겠다는 그런 일년, 일념으로 삼 년 동안 들고 가겠다는 그런, 어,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곱버스도 오십 퍼센트 깨졌고요. 달러도 삼십 퍼센트에서 반토막 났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어쨌든 수익 구간이니까 버틸 수는 있어요. 어, 파동의 끝에서 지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이 기나긴 여정에 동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많이 그 엘리엇티비에 와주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열한 시 오십 분 친구가 지금 기다려갖고 아차산 올랐다가 저 망우리 공동묘지 쪽으로 넘어가갖고 구리 쪽으로 해가지고 걸어오는 게 우리 기본적인 코스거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사 년 동안의 상승장이 마감하고 앞으로 팔 년 정도 깊은 조정이 있겠다. 납량 특집의 그 부동산 시장이 오지 않을까.
어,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하락 위협을 경고해드리기 때문에 엘리엇님께 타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